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 서의 저자는 남유다의 성군 요시야 시대에 활동한 선지자 스바냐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스바냐는 여호와께서 숨기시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환난 날에 고통받는 모든 주님의 자들의 피난처가 되시고 은신처가 되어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이시죠. 이게 스바냐 이름의 뜻이에요. 여호와께서 숨겨주시다. 우리 모든 성도들을 우리 주님께서 품에 품어주시고 숨겨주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예수 믿는 신자는요, 힘들고 어려울 때 어디로 도망가야 될까요? 주님의 품 안으로 도망가야 돼요. 막 힘들고 지칠 때 나 혼자 쉴 곳을 찾아서 은신처를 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막 힘들고 어려울 때 도망가는 분들도 있잖아요. 구약시대 선지자 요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가 싫어서 막 도망갔잖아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막 도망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는 어디로 도망가야 될까요? 세상으로 도망가면 죽습니다. 우리의 은신처가 되시는 주님의 품 안으로 돌아가면 우리 주님의 품 안에서 힘을 얻고 회복되어서 다시 승리자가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스바냐서는 배경이 앗수르의 군사, 정치, 경제, 우상 숭배의 종교에 막 억눌려 있는 남유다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이죠. 물리적으로, 군사력으로, 또 영적으로 억눌려 있는 상태에 있는 남유다를 향해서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절 말씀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어, 여러분들 진멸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어, 가장 기본적으로는 추수와 관계된 용어예요. 거두어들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어, 여러분들 추수 때는 두 가지 일을 하게, 되, 하게 되거든요. 하나는 어, 탈곡이 끝나면 알곡은 모아서 창고에 들이고 쭉정이는 모아서 불에 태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탈곡에서 우리가 얻게 되는 영적인 교훈은 알곡 신자는 주님께서 모아서 천국 창고에 들이고 쭉정이는 다 모아서 지옥불에 태워버린다는 뜻입니다. 진멸한다는 것이요, 이처럼 부정적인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심판의 날에, 심판의 날에 이 땅에 있는 모든 악인들은 모아서 다 진멸, 멸절하리라, 불태워버리리라, 이러, 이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삼 절 말씀 보시겠어요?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사람과 짐승과 공중의 새 모든 것을, 하나님 창조하신 모든 것을 진멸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것입니까? <clears throat> 이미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남유다가 아수르의 군사력과 경제력과 우상 숭배, 영적인 힘에 억눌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세상 나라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뜻이고, 아수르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서 <clears throat> 우상을 숭배하고 타락한 남유다 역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뜻입니다. 타락하게 한 자도 타락하게 된 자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삼 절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 다 심판하신다잖아요. 사람과 짐승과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끝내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러분들 이러한 표현은 우리가 어디서 많이 보았습니까? 창세기에서 많이 본 표현이에요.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 이전에 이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사람과 기는 것과 짐승과 공중의 새와 내가 창조한 모든 것을 진멸해서 진멸하리라, 다 쓸어버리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아주 유사한 표현이 스바냐 일 장에 지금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얻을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은, 모든 것이 다 심판을 받게 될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모든 것이 다 죽게 될 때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무엇일까요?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딱 하나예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육 장, 칠 장 이 말씀을 보게 되면은 노아 홍수로 모든 것을 다 진멸하시는데 오직 방주 안에 들어온 노아의 여덟 식구만 구원을 받잖아요. 여러분들, 방주가 무엇입니까? 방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방주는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실 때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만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 안에 붙어있는 신자만 구원을 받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의, 제가 여러분에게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교회 안에는 구원이 있고요, 교회 밖에는 구원이 없어요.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교회는 눈에 보이는 이 건물로서의 교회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가리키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될 때 오직 그 영혼만, 오직 그 성도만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사 땅 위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진멸하실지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자는요, 요동함이 없고 영원한 생명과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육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육 절. 여러분들 이 절과 삼 절은요, 하나님께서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진멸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고요. 사 절, 오 절, 육 절, 사 절과 오 절과 육 절은 하나님께서 진멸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육 절만 특별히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 여호와를 배반하고 여호와를 배반한 자들이 심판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배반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단어일까요? 배반하다라고 하는 단어는요, <clears throat> 오늘 스바냐 일 장 육 절에서 배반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을 멀리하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멀리하다. 우리가 날마다 주 예수께로 돌아가야 되는데, 배반하다는 것은요, 돌아가야 되는데 되돌아가는 거예요. 되돌아. 예수를 향하여 가다가 되돌아가는 거예요. 점점 물러가는 거예요. 이것이 배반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우리는 날마다 주 예수께로 더 가까이 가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것, 점점 멀어지는 것이 여호와를 배반하는 것이고, 이러한 사람들이 심판의 대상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리스도를 가까이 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가까이 하고, 기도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가까이 하고, 그리스도 안으로 더욱더 들어가서 그리스도와 연합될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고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멸절하시겠대요. 여러분들, 이것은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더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는 기도 시간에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며 그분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 우리는 기도 시간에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 그리스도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많은 것들을 구하잖아요. 많은 것들을. 그죠? 물질도 구하고, 자녀들이 공부 잘하는 것도 구하고, 건강도 구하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구하는데 정작 예수님은 관심이 없어. 예수님은 구하지 않아. 여러분들, 이것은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기도가 아닌 거예요. 그건 예수님을 이용하는 거지. 여러분들, 예수님은 우리가 이용해 먹어야 되는 그런 대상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내 삶의 목적이 되시는 분이죠.
우리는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의 영광을 사모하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것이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예수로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로 충만할 수 있도록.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은혜와 생명과 그분의 임재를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도대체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찾고 무엇을 두드리라는 것입니까? 주 예수를 구하라는 거예요. 주 예수를. 음? 여러분들, 예수님은 모든 것이잖아요. 모든 것. 예수님 모든 것 되신다니까요. 그분은 우리의 생명도 되시고 우리의 지혜도 되시고 우리의 능력도 되시고 우리가 먹어야 될 참 양식도 되시고 우리가 가져야 할 가장 귀한 보배가 되시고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 되신 분이에요. 모든 것. 그분 안에는요 모든 것이 다 있어요. 지혜도 있고 건강도 있고 부귀영화도 있고 모든 것 다 있다니까요. 그러므로 주 예수를 구하는 자가 가장 지혜로운 자예요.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 만복이 있어요. 그러니까 엉뚱한 거 구하지 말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해야 돼요. 내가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진멸되지 아니할 길은 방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누구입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멀리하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지 않는 자들이에요. 오늘 이 시간 주 예수께로 더 가까이 나가게 하소서. 주 예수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할 수 있는 복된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스바냐 일 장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종말에 땅의 모든 것을 진멸하실 때 구원받을 수 있는 자들은 오직 방주이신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자들인 것을 믿습니다. 오늘 방주이신 그리스도 안으로 더욱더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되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여, 오늘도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게 하소서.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소서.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구하오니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은혜와 생명과 영적 임재로 우리 모두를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의 이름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할 때 주의 영과 생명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